안녕하세요. 농부의아낙네. 오늘 청국장을 만들기 위해서 저녁에 불려난 콩을 오늘 3시간 삶았습니다. 아주 잘 삶아졌네요. 한 짐을 내고 이렇게 밑에도 짚을 깔고 대소구리에 씻어 놓은 짚을 뭉쳐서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전기장판을 깔고 띄울까 합니다. 맛있게 띄워져라, 맛있게 띄워져라. 시동생들하고 다 나눠 먹어야 하니까 이렇게 한 번 더 띄울 겁니다. 그리고 두 대 정도 띄웠습니다.